이 집 가격만 한번 여쭤봐도 돼요?
아, 이 집 가격?
낙찰 가격?
낙찰 가격?
네.
3,870.
그렇죠. 한 3,800. 아마 인천 쪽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3,800으로 집을 살 수 있냐? <laughs> 뭐 이 정도도 놀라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저도 처음에 놀랐어요.
그렇죠? 막 저거 해결이 될까 하는 게 없잖아요, 여기는.
그렇더라고요.
그러니까 편한 집이에요.
음,
근데 그렇게 그래도 튼튼한 집에 나 혼자 문 열고 들어와서 수리를 뭐 해야 되는지 그 심정을 저도 진짜 많이 알거든요.
예, 예, 맞아요.
되게 답답해요.
음,
그래서 제가 좀 일부러 조금 더 빨리 오려고 선생님하고 맞춰서 오려고 했던 것도 있어요.
음, 그러니까, 예.
그냥 제가 막 수리를 뭐 어떤 거 하셔라 봐주는 것 때문에 온 게 아니고 되게 답답하거든요.
음, 네. 제가 만약에 혼자 왔으면 이걸 뭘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, 예, 예, 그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도 모르는데, 선생님이 어쨌든 얘기를 이렇게 해주시니까, 조언을 해주시니까, 내가 볼 땐 이거를 고쳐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 들다가도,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, 맞는 것 같고, 지금 좀 세이브된 것도 좀 있는 것 같고.
그래, 그 되게 답답해요. 그게. 그거는 또 견적 나오는 거 보고 또 얘기하면서 풀어가면 될 것 같아요.
네,
우리는 항상 지금 당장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.
네, 네.
하나 부딪히면 그거를 갖고 또 얘기하면서 풀어가면 될 것 같아요.
음, 네, 네.
삶을 사는 방향이 그렇게 접근하는 거 맞지 않나요?
그쵸, 그쵸. 맞아요.
<laughs> 네.
맞아요.
저한테 또 도움이 되셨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또 아유, 그럼요.
앞으로도 도움 주셔야죠. 네, 앞으로도 계속.
맞습니다. 이제 사실 또 시작하는 거고, 우리 아직 이 집도 수리하고 또 임대 나가고 또 임대하시면서 또 부딪히는 것들이 분명히 또 있을 거거든요.
네. 음, 음, 맞아요.
그럴 때마다 또 같이 옆에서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제가 멘토라고 말씀을 또 해주셨으니까 저도 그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네,
그래서 이 집뿐만 아니고 선생님 또 앞으로 계속 투자하시고 하는데 옆에서 같이 고민하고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, 선생님.
네.
그리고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그리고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.
네, 네.
선생님을 처음 수업 시간에 딱 첫 모습을 뵀을 때, 그리고 사는 곳도 되게 좋은 동네에 사셔가지고 저는 이 반지하랑 되게, 그리고 여기 인천에서 이게 되게 낙찰 가격 자체는 그렇게 비싼 집이 아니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, 네, 네.
절대적인 가격이. 부동산 치고는 사실 이 집 가격만 한번 여쭤봐도 돼요?
아, 이 집 가격?
낙찰 가격?
낙찰 가격?
네.
3,870.
그렇죠. 한 3,800. 아마 인천 쪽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3,800으로 집을 살 수 있냐? <laughs> 뭐 이 정도도 놀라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저도 처음에 놀랐어요.
그렇죠? 어떻게 보면 부동산 측에선 좀 저렴한, 어떻게 보면 좀 속된 말로 싸구려 반지하 집을 그 이미지랑 너무 안 어울렸다는 생각이 사실 솔직히 들었어요. 네.
음,
화면에 이렇게 오늘 모자이크여서 얼굴은 보여드릴 수 없지만 이렇게 복장도 보면 약간 <laughs> 그게 저는 좀 느껴져서.
아,
근데 왜 그런 분이 사실 또 막 임장도 선생님 남편분하고 막 하루 종일 막 열심히 되게 돌아다니시고 막 현금으로 월세 투자를 하는 이유가 좀 궁금하더라고요.
네. 뭐 저도 되게 특별한 이유가 아닐 것 같은데 제 나이 또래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뭐 물려받은 재산 없고 또 여태까지 결혼하고 20년 정도 됐는데 뭐 남편도 기업에서 회사 다니고 저도 회사 다니다 이렇게 했지만 뭐 가지고 있는 거는 집 한 채 그리고 애들 학자금으로 다 나가고 노후 준비 조금 할 만한 정도로 현금 조금 갖고 있는 거 이게 단데 당장에 노후에 먹고 살 게 없어서가 아니라 저희 신랑도 이제는 몇 년 후면은 퇴직을 할 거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이제 진지하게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.
네네. 음, 음, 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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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, 음, 네.
그랬는데 이제 수입도 좀 더 필요할 거고 그때는 그다음에 또 이제 할 일이 필요한데 그러다가 부동산이라는 그 좀 너무 큰 거고 또 액수도 크고 이래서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잘 그런 쪽에는 좀 젬병이라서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우연하게 이제 경매 책을 좀 보면서 작은 물건 이런 거 뭐 소형 뭐 꼬마 빌딩 뭐 이런 거 막 보다가 관심을 갖게 됐고
음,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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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음, 음. 그 관심을 언제부터 좀 가지신 거예요?
관심이야 뭐 몇 년 됐죠. 몇 년 됐는데 이제
그럼 직접 이제 좀 해봐야겠다 하면서 생각했던 거네요?
그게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시간적 여유가 생기니까 이게 공부도 할 수 있고 책도 읽을 수 있고 마음의 여유도 좀 생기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하게 된 거였어요.
음, 음. 네, 그게 언제?
그게 한 1년?
아, 1년 전쯤부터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알아보신 거였네요.
1년 정도. 예, 예, 예. 예, 예. 좀 알아보고 공부도 하고 관심도 갖고 이제 그랬죠.
네. 음, 음, 네.
그랬는데도 사실은 섣불리 이렇게 나서기가 쉽지 않았는데, 예, 반지상 선생님 그거 유튜브 보면서 너무, 아, 그래서, 아, 이걸 내가 좀 하다가 실패해도 날려도 그다지 부담이 덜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렇게 접근을 하다가 이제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것 중에 이제 파이프라인 그리고 월세 수익 여기에서 좀 약간 띵 했었어요.
무섭죠. 네. <laughs> 네. 네. 아, 좀 부담은 덜 하죠. 네. 그렇죠. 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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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 맞다. 내가 원하는 게 이게 부동산을 사고 팔고 해서 이런 건 난 지금도 되게 두렵거든요, 그게.
음,
내가 잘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.
음. 맞아요.
근데 이렇게 작은 거를 부담 없이 받아서 월세를 놓으면 내가 좀 지역이 안 좋든 거기가 재개발이 되든 안 되든 뭐 주변의 시세가 어떻든 그냥 사람 사는 동네면 뭐 나가겠지 뭐.
네. 네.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그러고 그게 어쨌든 상가는 공실이 좀 있어도 이런 집들은 좀 그래도 도심에서는 예, 별로 없다고 생각이 들고 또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해서 저희 신랑하고도 얘기한 게 은퇴하고 나면 이런 집들도 어쨌든 처음에는 인테리어 하지만 조금 지나고 나면 뭐 수리할 것도 조금씩 생기고 그러면 이제 저희 신랑도 그런 손재주가 좀 있으니까 그런 거 뭐 우리 둘이서 집 이렇게 관리하러 다니고 또 월세 좀 받고 이러고 하면 너무 좋겠다.
맞아요. 그렇죠. 리스크가 없어요. 네. 네. 음, 음, 음. 아, 그러시구나. 네. 음,
그냥 꿈을 꾸는 거죠. 그렇게.
음,
그래서 첫 발을 내딛었는데 세 건이 덜컥 돼버려서 좋기도 하고요.
네네. 그러니까요.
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내가 막 힘을 내서 가려고 하나하나씩 받으려고 그러면 사실은 힘들 수도 있잖아요.
그럼요. 당연하죠. 음, 네.
안 될 수도 있고 낙찰이 잘 안 되는 사람도 많다는데.
그렇죠. 그렇죠.
근데 한 번에 세 건 받아서 두렵기도 하지만 또 좋은 점도 있어요.
그렇죠.
한 번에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으니까.
그럼요. 남들 거의 뭐 1년, 2년에도 못 받는 분들 태반인 거고, 사실 세 채를 받는데 걸리는 시간이 선생님은 뭐 하루에 끝났지만, <laughs> 한 공부한 시간까지 한 몇 개월에 끝났지만, 다른 사람들이 할 때는 이게 1년, 2년이 걸리는 경우도 많이 있는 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, 음.
선생님의 부동산 운이 꽤 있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러니까 첫 입찰에 내가 간 것도 아니고 그 친구분한테 부탁을 한 게 3개나 됐다는 거는 선생님이 아, 그래, 너 빨리 부동산에 온 거 진짜 잘한 거다라고, 그리고 현금흐름 방향으로 투자를 한 거는 잘한 거다라고 선생님 상황이 잘 맞춰진 거라고, 그냥 외부 상황이 그런 생각도 들어요.
아, 그건 완전. 그런 것 같아요. 예, 맞아요.
이게 아무한테나 세 건을 동시에 내려주지 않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그럼요.
예.